이게 뭐예요?
문어 맞아.
응.
문어 응, 응, 맞아.
응. 응.
어.
그래서 또 해야지. 일로 와, 일어나. 그래서 어떻게 했어?
문어
응.
네,
빠져.
응.
맞아. 어. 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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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
응. 그렇게 했어? 어우, 아이고, 이거 던지면 안 되지. 아빠 만들어준 건데. 그랬어? 락이는?
낙이는 요, 요 지프차가 요 지프차는 기능이 나쁜 적이 나타나면 짐을 내려 어 이렇게 나쁜 적이 나타나면 이렇게 어지럽게 일단 돌고요.
응. 응. 락이가 들고 일어서 봐. 사진 한, 사진 한번 찍어줄게. 응. 아빠 봐봐. 응. 응. 응.
어,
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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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,
알겠어. 잠깐만 이제 락이 라, 름이 다시 하고 름이.
응.
응.
이, 이거는요, 전투 헬리콥터고요.
응. 응.
응. 기능이요.
응.
로봇으로도 변신할 수 있고요.
우와. 응.
배로도 변신할 수 있고요. 음, 자동차로도 변신할 수 있어요.
아이고 대단한데.
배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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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변신할 수 있어.
딱이. 요건요 기능이 어 나쁜 녀석이 따라오면요 일단 먼저 세게 돈 다음에요.
응.
어 멈춘 다음에요. 적들이 멈추면 총을 쏠라고 할 때요.
응, 응.
이렇게 미사일을 나쁜 녀석한테 총을 꺼낼 때 싸, 몰래 쏴가지고요. 죽여요. 그런 다음에 미, 나쁜 적이 창만 부셔졌으면 차 안에 있는 걸 이렇게 돌아서 팍 때리고 이쪽으로 때린 다음에 감옥, 이쪽에 태워서 끌고 간 다음에 감옥에 넣어요.
응.
그리고 요,
우와, 알겠어요.
네.
잘 만들어.